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제네시스 eq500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해서 찍게 되었습니다. 제네시스 eq500 차량 구매 전혀 및 eq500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인 제네시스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는 eq500 차량이 30대가량 보유되어 있습니다. 네, 제네시스 eq500 차량이라고 하면은 국산 차종 최고급 대형 세단이자 국산 차종 끝판왕, 감가율도 끝판왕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신차가가 9,100만원가량 하는 거 지금 현재 60, 70% 가까이 감가가 된 상태고요. 감가 어마무시합니다. 그러니 이런 대형 세단들 같은 경우에는 중고로 구입하시는 게 진리겠죠. 또 이번에 금리 인상 문제로 중고차 사업 대출이 어려워져서 매입하시는 분들이 매입이 어려워졌기 때문에 이번에 중고차 경매가 낙찰 자체가 아주 싸게 낙찰되어 오기 때문에 그만큼 시세가 아주 폭락된 상태고요. 그러니 구매가 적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일단 한동안 걱정 없이 사실 수 있게 아직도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보증기간 많이 남아있고요. 또 이 차량은 18년식으로 개선형 모델입니다. 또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에 또 이 차량은 있을만한 옵션은 다 있는 3.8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네, 이 차량 실내와 옵션과 가격이 궁금하시다고 하시면 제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아주 신차 같은 그림 같은 차량이고요. 외관 및 내관 상태도 신차급, 엔진 미션 상태도 신차급, 가격은 완전 중고 같은 3천만원대 초반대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국 동급 시세 대비 이 차량은 100만원 더 저렴하게 구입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으로서 제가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으면서도 바로 가져다 드릴 수 있습니다. 내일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제네시스 eq500 3.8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고요. 연식은 2018년식에 주행거리는 약 11만 2천 km 뛴 차량입니다. 네, 아직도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보증기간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사고 여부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미세 누유 한 방울 없는 올 양호 나온 차량이고요. 차량은 가장 인기 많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네, 일단 한번 외관부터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 full LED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네, 외관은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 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한 바퀴 둘러보면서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앞쪽 면하고 이쪽 측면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아직 많이 남아있고요. 네, 정말 깨끗합니다. 자, 이제 한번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트렁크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네, 트렁크 실내 보시면 트렁크 실내 아주 깨끗하고 아주 넓습니다. 네, 골프백 한 3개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닫겠습니다. 네, 아주 잘 열리고 잘 닫힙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왔고 전체적으로 제 눈으로 직접 봤는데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마지막 두 쪽 휠은 어떨까요? 네, 이쪽 휠 기스 제로급이고, 네, 마지막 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아, 그리고 18년식 개선형 모델은 이렇게 19인치 터빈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실내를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여드리기 전에 일단 이렇게 고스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요. 실내를 보시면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아직도 신차급 느낌이 살아있고 시트 사용감도 거의 없습니다. 네, 이렇게 조수석도 네, 정말 깨끗하고, 자, 이제 한번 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럼 이렇게 전동 시트도 있겠죠. 일단 여기 순정 ambient light 들어가 있고 VDC, 차선 이탈, 측후방 센서. 예, 이 옵션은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정말 좋고 안정성, 편의성 부분에서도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동 트렁크 있고요. 전동 핸들 있습니다. 네, HUD, head-up display 있고요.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11만 2,310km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 네, 이 옵션도 보험료 할인 부분에서도 정말 좋고, 이 옵션을 사용하면은 고속도로 때 차가 막힐 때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할 필요가 전혀 없는 옵션입니다. 정속주행하면서 차간거리 조절해주는 옵션이고요. 이 옵션 정말 편안합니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원격 시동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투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카메라 및 around view 있고요.
네, 버튼 시동, 아날로그 시계, 오디오 기능, 풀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Around view, 전방 감지기, auto hold, driving mode 전환하는 버튼 있고요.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 있습니다. 그리고 조그 다이얼, 운전석, 조수석, 여성 시트, 통풍 시트 있고요. 열선 핸들, 뒷좌석 전동 커튼, 조수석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순정 ambient light, 네, 아주 이쁘게 잘 나오고요. 네, 앞좌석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자, 이제 한번 뒷좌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동일하게 이렇게 ghost closing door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실내를 보시면 뒷좌석 실내도 역시나 정말 깨끗합니다. 네, 시트 사용감 이렇게 별로 없습니다. 네, 이쪽도요. 자, 이제 한번 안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공조기능 버튼, 운전석, 조수석, 여섯 시트, 앞 조수석, walk-in 전동 시트입니다. 네, 이 두 버튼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앞 조수석은 의자가 앞으로 확 제껴지게 됩니다. 그럼 요 뒤 조수석은 아주 다리를 쭉 펴고 갈 수가 있겠죠. 네, 이쪽이 VIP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뒷좌석 전동 커튼, 예, 조그 다이얼 및 DIS, 오디오 기능 조작하는 버튼들입니다. 그리고 뒷좌석 이렇게 거울, 네, 이렇게 있고요. 네, 이렇게 조수석에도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하니 그림 같고 완전 신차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만 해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2년 12월 22일 기준 금액은 3,340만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저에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거래로도 가능하니 이 점 다시 한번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